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모드니의 키핑장입니다. 오늘은 또 수제분들 큼직한 아이들도 가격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. 자, 지당분 요런 아이들도 있고 정서분, 생경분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. 또 늘 인기 많은 여기, 어, 완성품들 화분값도 안 되게 나오는 아이들도 많고요. 자, 엄청 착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또 마음에 드시면 꼭 짐도 해주시고요. 혹시 또 키핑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연락 주시고요. 자, 주소는 여기 나갑니다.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안에 환경도 한번 살펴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붉은 여우고요. 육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맨 위에 엄마 얼굴 큰 얼굴 있는데 밑으로 자구들 여러 개 달아주고 또 그 밑에도 이렇게 얼굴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안쪽 잎장들이 좀 더 밝은 빨간색을 보여주고 있고요. 화분은 생경분, 키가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이렇게 잘 어울리죠? 자, 요거 화분값도 제법 있는데, 자, 식물 포함해서 육만 팔천 원이면 아주 착하지요. 그 다음 이 번 핑크 여왕이고요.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있고요. 자, 여기도 보시면 큰 얼굴 밑으로 이렇게 밑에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나오고 있고요. 자, 뒤에까지 밑에까지 얼굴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. 핑크빛도 예쁘게 올라가고 있고요. 화분은 이렇게 화병같이 생긴 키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마리아 금초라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완전히 대형 그, 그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와, 잎장도 너무 많이 달려 있고요. 아주 좀 촘하게 빨갛게 다 들어가 있고, 요런 데도 자세히 보시면 아, 이렇게 금기가 또 잘 드러나고요. 와, 이렇게 큰 아이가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화분도 생경분 이렇게 큰 분인데 화분 다 포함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화이트 엔젤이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 있습니다. 한 십오 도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. 지금은 분바르고 약간 녹빛으로 있는데요. 요것도 묵으면 핑크빛 올라가면서 참 예뻐지는 아이죠. 자, 이 정도 군생이면 충분히 한번 키워보실 만하지요. 자, 요것도 화분 포함한 금액이니까 다 착하고요. 그 다음 오 번 핑크 마녀고요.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부터 좀 촘하게 철화 엮여가고요. 여기 뒤쪽에는 또 생을도 있고요. 자, 잎장마다 핑크빛 잘 올려주고 있는 편이지요. 자, 화분은 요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 번 블랙캐시미어 초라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부터 아주 검은 잎장이 좀 조그맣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물 더 먹고 하면 더 반짝반짝 빛날 거지요. 요런 아이들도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이 정도 크기인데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칠 번 비치울이 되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으로 사두가 이렇게 있네요. 얼굴 동글동글 하면서 손톱 끝에 살짝 붉은 점 꼭 찍어주고요. 자, 이렇게 핑크 화분에 담아놓고 화분 포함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팔 번 핑크 마녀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는 생얼들이 좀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. 또 밑에 보시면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나오고 있지요. 핑크빛 다 들어가고, 거기다가 요거는 또 화분이 라꾸분이라서 화분 가격이 또 좀 있는 아이인데, 자, 식물 포함 요것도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구 번 후레뉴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목대 한번 보세요. 아주 목둥이 멋집니다. 색감도 분바르고 핑크빛 다 올라가고요. 참 예쁜 아이네요. 밑에 애기까지 오두로 되어 있고, 자, 요거는 또 화분 생경분입니다. 자, 이러면 화분값도 채 될까 싶은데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십 번 그리니치 가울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칠 도 되고요. 입장은 아주 통통하게 생겼습니다. 살짝 핑크빛 감돌고, 그리니치 가울은 또 여기 손톱 부분에 오히려 좀 더 연한 색으로 좀 꼭 찍어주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겨 있고요. 그 다음 십일 번 원종 몰개인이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칠 도 되겠습니다. 아주 빨갛게 색감도 다 잘 들어갔고요. 이렇게 군생을 두수 많은 아이인데, 아, 식물만 해도 또 금액이 조금 될 텐데 화분까지 포함해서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이 번 멀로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아주 큼직한 얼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분도 많이 발랐고요. 손톱 끝에 좀 꼭 찍어주면서 붉은색 보여지고, 그리고 화분도 큼직합니다. 자, 이 정도 큰 아이가 두 개의 얼굴 가지고 있으면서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캐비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는 제법 목질화 되어 있고요. 입장은 동글동글 하면서 약간 보라 핑크빛 감돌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겨 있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미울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두수는 많지요. 자, 이 아이가 아직 좀 안 묵어서 이렇게 초록빛을 보여주는데 묵으면 핑크빛 보여주면서 통통해지지요. 화분 포함 만 이천 원. 이렇게 화분도 보세요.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십오 번. 자, 여기는 이종, 어, 합식해 놓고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안젤리나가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피렌체가 색감도 예쁘게 빨간 색감 다 올라갔지요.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타원 모양의 화분에 화분 포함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헤르메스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들 여러 개 있습니다. 입장에는 약간 어두운 잿빛 느낌도 있고요. 살짝 깨멍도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. 자, 화분은 이렇게 노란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
그 다음 십칠 번 아메스트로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큼직한 얼굴 달아주고 옆에 또 애기 하나 달았습니다. 자, 아메스트로는 언제나 이렇게 색감이 또 너무 진하고 예쁘지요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겨 있고요. 그 다음 십팔 번 파라곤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큼직한 얼굴 달아주고요. 요것도 가장자리 색감 다 올라갔고 여기 안쪽 손톱 보세요. 빨갛게 너무 예쁘게 생겨 있지요. 자, 화분 모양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십구 번 알바뷰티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. 얼굴 크기도 비슷하고요. 자, 잎장 살짝 오물인 듯한 이런 느낌이 있고요. 가장자리 핑크 살짝 들어갔습니다. 자, 화분은 해광요분 같고요. 그 다음 이십 번 누브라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 달아주고 이쪽에 작은 얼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세로 줄무늬로 이렇게 금줄이 들어가 있고 잎장 끝에 빨간 색감 다 들어갔고요. 자, 요거는 예운분 화분값만 해도 이만 몇천 원짜리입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에델바이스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전체가 한 칠 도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녹빛과 금빛으로 어우러져 있고요. 자, 키가 아담하고요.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. 공방분에 담아놨고요. 이십이 번 피플젤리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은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손톱 끝에 새까맣게 이렇게 색감 다 올라가고 있죠. 이런 까만 손톱들이 참 예쁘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선라이즈 철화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 쫌쫌하게 들어갔고요. 이쪽 가장자리 보시면 또 붉은 빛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까지 잎장이 쫌쫌하고 이런 사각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멀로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사 두 되네요. 뽀얗게 분도 많이 발랐고 가장자리 잎장들은 또 색감도 좀 올라갔고요. 자, 이런 거 군생들은 또 조금만 잘 키우시면 또 아주 풍성하게 보기 좋지요. 자, 화분은 공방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스위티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. 자, 잎장 가장자리에 살짝 각진 면도 조금씩 보이고요. 옆에 또 애기 하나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목대는 밑에 보니까 좀 굵직하게 생겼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후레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양쪽으로 이두 이렇게 폼뽀얗게 바르고 있고요. 살짝 보랏빛도 감돌고요. 키가 조금 올라갔네요. 화분에는 빨간 꽃이 달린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핑크드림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자, 큰 얼굴 틈 사이로 여기 보시면 자구들이 여러 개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밑에도 이렇게 얼굴을 큼직한 자구를 달아주고 있고요. 녹금의 가장자리에 핑크 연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서인경분, 자, 화분값 정도밖에 안 되겠지요.
그 다음 이십팔 번 할로윈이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들 여러 개 있습니다. 전체가 한 육 도 이상 나오겠지요. 세로로 줄 그려주면서 자주빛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선인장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엄마 몸이 큼직하게 이렇게 생겨 있고요. 옆으로 자구들도 여러 개 달았습니다. 자, 선인장에도 뭐 세부 이름이 있는데 이름을 몰라서 그냥 선인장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로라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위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자, 은근히 요것도 핑크빛 다 머금고 있지요. 밑으로 자구 세 개 더 달려 있고, 자, 목대 쭉 올라갔고요. 화분하고 한번 보시고요. 다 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삼십일 번 서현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건 롱분 키도 큼직하고요. 지름이 십팔, 높이가 이십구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굿부분에도 이렇게 구멍 뚫어서 통풍구 만들어 놨고요. 자, 큼직한 에오니움 심어도 충분히 사이즈 가능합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서인경분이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정사각 모양이고 가로가 십팔 점 오, 높이가 이십팔 점 오 나옵니다. 자, 이 정도 크기면 요거 그냥 소비자 가격이면 엄청 비싼데요. 많이 착하게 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정수분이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이십삼, 자, 높이도 이십삼 나오고요. 입구가 넓어서 심고 빼기 좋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또 꽃 그림 한번 보세요. 요건 조각으로 해놨고요. 밑에 보시면 정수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흰 바탕에 깔끔한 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공방분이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지름이 이십일, 높이가 이십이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꽃 그림을 노란 꽃을 그려놨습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무슨 화분인지 이름을 몰라서 그러는데 요게 판매가가 안에 보시면 십이만 원 적혀 있습니다. 그런 아이를 지금 사만 이천 원 아주 착하게 요렇게 내주셨네요. 삼십오 번 지당은숙분이고요. 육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지름이 이십일, 높이가 십육 점 오 나오고요. 요거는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그림 다 들어가 있고요. 요 정도 사이즈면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만 원 정도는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요런데 전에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생활 기선에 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을 더 착하게 해서 육만 이천 원 요렇게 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베아트리체고요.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이십사, 높이가 십사 점 오 나오고요. 자, 이 아이도 여기 그림이 있고 조각으로 해놨네요. 자, 여기 뒤에까지 그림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거친 흙을 쓴 거는 또 물마름이 좋아서 좋고요. 자, 이 정도 큰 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홍조분이고요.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이십, 높이가 십오 점 오 나오고요. 자, 앞에 이렇게 장식이 붙어 있고 이 정도 사이즈가 큼직한데도 할인은 많이 됐지요. 그 다음 삼십팔 번, 자, 이것도 홍조분이고요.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이십, 높이가 십오 점 오 나오고요. 요거는 빨간 바탕이 앞에 이렇게 장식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삼십칠, 삼십팔, 요거는 세트로 다 가져가시면 좋겠네요.
그 다음 삼십구 번 가을 향기분이고요. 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타원으로 되어 있고요. 가로가 이십삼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여기도 보시면 앞에도 이렇게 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뒤에까지 이렇게 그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실증 나면 또 돌려서 또 그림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봄이 오다 분이고요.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이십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여기도 아이보리색 약간 연한 요런 느낌의 앞에 꽃은 또 조각으로 다 새겨놨습니다. 나비도 있고요. 자, 뒤쪽엔 또 노란 꽃도 있고요. 자, 어느 쪽을 앞으로 해도 관계없습니다. 자, 앞뒤가 구분이 안 되는 요런 아이들이 좀 편하긴 하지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가을 향기분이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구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빨간 꽃을 새겨놨습니다. 가을 향기 이렇게 적혀 있고요. 요 아이가, 요 아이가 수, 어, 수제분치고 너무 착하다 싶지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배수구에 이렇게 갈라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. 아니면 사만 원 넘어갔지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카라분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칠, 높이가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요런 거는 흑색감을 그대로 좀 많이 살린 편이지요. 자, 여기는 옆에 보시면 여기 또 작은 꽃 한 송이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삼 번 서인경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가 십오, 높이도 십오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녹빛으로 되어 있고요. 고리가 하나 달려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서인경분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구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사이즈 보세요. 아주 큼직하고 좋지요. 자, 이 정도 크기 되는 아이를 요거 만 이천 원에 내주셨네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수제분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장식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수제분들은 다 금액이 좀 나가는데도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육 번 공방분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오 점 오, 높이가 십이 점 오 나오고요. 자, 초록 바탕에 앞에 이렇게 또 장식이 들어가 있고요. 사십칠 번 풀꽃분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칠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요런 것들도 수제분들은 다 또 그 손이 많이 갔죠. 요런 거는 물레분도 아니고 일일이 손으로 빚어서 만든 겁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아라토기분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팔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자, 밖에 색감 한번 보세요. 여기 아라토기도 물마름이 좋아서 다육이 키우기는 참 좋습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공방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아주 큼직한 넓은 아이입니다. 지름이 이십칠 점 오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넓은 아이, 어, 창군생들 심어도 좋을 만큼 아주 넓은 아이죠.
그 다음 오십 번, 자, 이것도 공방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이십팔, 높이가 십사 점 오 나오고요. 자, 녹빛으로 되어 있고요. 요것도 크기가 많이 크죠. 자, 그런데 요거는 전에 보시면 살짝 요렇게 완전히 깨진 거 아니라 살짝의 약간의 흠집이 조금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큰 아이도 만 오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도인도분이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이십사, 높이가 십육 점 오 나오고요. 이렇게 기포 처리된 아이, 큼직한 아이죠. 자, 이 정도 큰 아이가 만 칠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공방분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이십이, 높이가 십육 나오고요. 자, 이건 서현분입니다. 하얀 바탕에 붉은 물감을 뿌린 듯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죠. 큼직한데 이 정도 큰 아이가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, 자, 요것도 공방분 하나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이십팔, 높이가 십이 점 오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넓은 아이들은 바위솔 같은 거 요런 거 심어도 또 괜찮을 것 같고요. 오십사 번 공방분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널찍하니 좋습니다. 지름이 이십칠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자, 초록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구 모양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요런 데는 또 뭐 코노 리톱스 요런 것들 모둠으로 많이 키-, 키워도 좋을 것 같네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공방 삼 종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지름 구 점 오에 높이가 칠 점 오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꽃 모양도 조각으로 들어가 있고요. 화분도 예쁘네요. 그리고 요런 아이도 있고요. 요거는, 어, 지름 구의 높이가 팔 점 오 나오고요. 자, 요런 게 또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요렇게 세 개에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, 자, 여기도 삼 종이네요. 여기는 삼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게 지름 십사에 높이가 십일짜리. 자, 요런 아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지름 십일에 높이가 구짜리. 자, 요런 아이가 또 두 개 있습니다. 요게 부여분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세 개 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공방 삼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조금 넓은 아이가 지름 십삼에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핑크로 되어 있고, 요거 타워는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팔 점 오 나옵니다. 노란 꽃이 들어가 있고요. 또 요런 거 하나까지 세 개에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, 여기는 이 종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지름 십사에 높이가 십사고요. 앞에 이렇게 꽃장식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지름이 십육, 높이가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아, 요게 재경분인가 그렇지 싶은데, 자, 요렇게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생경분 이 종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 점 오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같은 크기로 이렇게 모양도 똑같습니다. 앞에 장식하고 옆에 요거만 살짝 다르고 전체는 다 똑같지요. 자, 두 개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육십 번 도인도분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지름이 십 점 오, 높이가 십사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트임 기법을 쓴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 생경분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사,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지름이 십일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요건 입구를 살짝 오므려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요렇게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루디아분이고요. 한 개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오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여러분도 아시면 좋을 거, 요렇게 안쪽에 보시면 작은 균열같이 작은 요렇게, 어, 갈라짐이 조금씩 있지요. 자, 요런 아이들이 물마름이 좋습니다. 흙이 거칠어서 그런 거니까 뭐 화분이 깨지고 그런 게 아니라 다육이한테는 훨씬 좋다는 뜻입니다. 자, 요런 아이들. 자, 루디아분은 또 금액도 좀 있는데 착하게 나왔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인동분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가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앞에 여기 꽃장식이 입체로 다 붙어 있고 보석도 반짝반짝 이렇게 장식을 다 해놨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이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 사각분은 소아트분이고요. 가로가 십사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요거 락분은 지름이 십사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또 락분은 요렇게 발이 또 안정감 있게 이렇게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두 개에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건희분 이 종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에 프릴 모양 진근은 지름 십사에 높이가 십 나오고요. 또 요거는 지름 십삼에 높이가 십일 점 오 나오고요. 이렇게 사다리 모양의 노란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. 자, 여기도 이 종이고요. 요거는 또 만 이천 원이네요. 자, 아트방분 요거 지름 십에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여기 아트방 적혀 있고요. 그 다음 요 아이는 지름 십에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요렇게 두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여기는 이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사각분 가로 십일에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요거는 인동분 지름이 십사 점 오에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두 개, 두 개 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도인도분 이 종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건 키가 살짝 높고요. 자, 지름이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육 나오고요. 자, 요거는 지름이 십사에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전체, 어, 느낌은 똑같은데 키가 살짝 다르지요. 두 개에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요거는 백화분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, 높이가 십오 점 오 나오고요. 요거는 보니까 개인이 요렇게 만드신 것 같네요. 자, 요렇게 백 적혀 있습니다. 요 아이가 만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칠십 번 예운분이고요. 한 개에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정사각으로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자, 요게 세 화분이라면 한 이만 칠천 원 그렇게 할 겁니다. 자, 중고라고 아주 착하게 요거 만 원에 내주셨습니다.
오늘 소개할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